네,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 이야기는요. 바로 김건희 여사 특별검사팀 조사 관련 소식입니다. 특히 계속 나오는 이 진술거부권 문제, 이게 핵심인데요. 최근에 특검팀이 김 여사에게 다시 소환 통보를 했고, 이전 조사에서는 대부분 진술을 거부했다. 이런 사실을 알려지면서 여러 해석이 나오고 있거든요. 특히 법조계에서는 이게 그냥 침묵하는 게 아니라 어쩌면 상당히 계산된 법정 전략일 수 있다. 뭐 이런 분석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복잡해 보이는 상황의 맥락을 좀 짚어보고요. 또 우리 헌법이 보장하는 진술 거부권, 이게 대체 어떤 의미인지, 왜 중요한 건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우선 지금 상황부터 좀 정리해 보죠. 민중기 특별검사가 이끄는 특검팀. 여기서 지난 8월 25일에 김건희 여사에게 소환 조사를 받으라고 다시 통보를 했죠. 근데 이게 처음이 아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이틀 전인 23일에도 소환 요구가 있었어요. 근데 김 여사 측에서는 건강상의 이유다 이렇게 해서 불출석 사유서를 냈고요. 그래서 특검팀이 다시 날짜를 잡아서 25일로 조사 일정을 잡은 겁니다. 사실 김 여사는 지난 8월 12일에 구속된 이후로 이미 세 차례나 특검팀의 대면 조사를 받았습니다.
아, 벌써 세 번이나요? 근데 그 과정이 뭐랄까 순탄치 않았던 것 같아요. 보도를 보면 대부분 질문에 진술을 거부했다고요. 심지어 8월 20일로 예정됐던 조사는 건강 문제 때문에 하루 미뤄서 21일에 했다고 하니까 아, 이게 조사 자체가 좀 쉽지 않은 분위기였나 보네요.
그렇습니다. 조사 시간 자체도 그렇게 길지 않았던 걸로 알려졌고 핵심적인 질문에 대해서는 대부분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특검팀이 지금 집중적으로 보려는 혐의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 이른바 건진법사로 알려진 전성배 씨. 이 사람을 통해서 2022년 4월에서 8월 사이에 통일교 측으로부터 고가 목걸이 같은 금품을 받았다. 그리고 교단 관련 민원을 해결해달라 이런 청탁을 받았다는 의혹입니다. 이건 잠재적인 영향력 행사나 뇌물죄 이런 게 쟁점이 될 수 있겠죠.
아, 그 청탁성 금품 수수 의혹이군요. 액수라든지 뭐 대가성이 있었는지 이런 게 중요하겠네요. 두 번째 혐의는 뭔가요?
두 번째는 이제 정치자금이나 선거법 위반 이쪽과 관련될 수 있는 내용인데요. 2022년 대선 때 윤석열 당시 후보랑 같이 정치 브로커 아니냐 이런 의혹을 받는 명태균 씨. 이 사람한테서 58차례에 걸쳐서 비공식적인 여론조사 결과를 그냥 공짜로 제공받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김영선 전 국회의원의 공천 과정, 여기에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는 거죠. 선거 과정의 공정성 문제 이런 거죠.
여론조사 결과를 무상으로 받고 또 공천 개입 의혹이라 이것도 상당히 좀 민감한 사안 같은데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 혐의는 이건 사실 이전부터 좀 많이 나왔던 이야기죠.
네, 맞습니다. 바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입니다. 2009년부터 2012년 사이에 있었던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서 김 여사가 자금을 대는 소위 전주 역할을 하면서 시세 조종에 가담했다는 혐의예요.
이 사건은 이미 관련자들이 재판을 받고 있거나 유죄 판결받은 경우도 있어서 김 여사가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했는지 또 알고 있었는지 이게 핵심 쟁점입니다. 특검팀은 이 세 가지 주요 의혹에 대해서 김 여사를 상대로 직접 진술을 좀 확보하려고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부분 진술 거부권 행사 여기에 좀 막힌 상황인 거죠.
네, 이렇게 여러 혐의에 대해서 조사가 진행 중인데 계속해서 진술 거부권 행사 이 말이 나오거든요. 여러분도 아마 영화나 드라마에서 묵비권을 행사하겠습니다. 이런 장면들 보셨을 텐데요. 이게 정확히 법적으로는 어떤 의미인가요? 그냥 입 다무는 거랑은 좀 다른 거겠죠?
아, 그럼요. 다릅니다. 이 진술 거부권 또는 묵비권이라고도 하죠. 이게 단순한 침묵이 아니고요. 헌법하고 형사소송법에 명확하게 보장된 피해자나 피고인의 아주 중요한 기본권입니다. 헌법 제12조 2항을 보면요. 모든 국민은 고문을 받지 아니하며 형사상 자기에게 불리한 진술을 강요당하지 않는다. 이렇게 딱 규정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진술 거부권의 헌법적 근거입니다. 누구도 스스로에게 불리한 말을 하도록 강요받으면 안 된다. 이런 원칙인 거죠.
아, 헌법에 명시된 기본권이군요. 자신을 불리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진술을 강요당하지 않을 권리. 어떻게 보면 자기 방어의 진짜 핵심적인 수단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수사나 재판 과정에서 한 개인은 사실 굉장히 강력한 국가 권력, 그러니까 수사기관이나 법원과 마주하게 되잖아요. 이때 정보나 권한 면에서 당연히 불균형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이 진술거부권이라는 게 이런 상황에서 개인이 자신을 보호할 수 있도록 최소한의 방어막을 제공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형사소송법 제283조의 2를 보면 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어요. 피고인은 공판정에서 진술하지 아니하거나 개개의 질문에 대하여 진술을 거부할 수 있다. 이렇게요. 그리고 재판장은 피고인에게 이런 권리가 있다는 걸 반드시 알려줘야 할 의무까지 명시하고 있습니다. 수사 단계의 피의자에게도 당연히 인정되는 권리고요.
재판장이 직접 알려줘야 할 의무까지 있을 정도로 중요한 권리라는 거네요. 아, 근데 여기서 좀 궁금한 게 생겨요. 아니, 혐의를 받고 있는 입장에서 뭔가 적극적으로 해명하고 사실관계를 밝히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 왜 굳이 오해를 살 수도 있는 이 진술 거부라는 카드를 쓰는 걸까요? 특히 김 여사처럼 이렇게 대중의 관심이 높은 경우에는 더 그럴 것 같은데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이 사안을 좀 흥미롭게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진술 거부권 행사가 단순히 할 말이 없어서라거나 숨기는 게 있어서 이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법조계 특히 형사사건 많이 다루는 변호사들은 이걸 아주 중요한 법적 전략으로 봅니다. 검사 출신인 김은정 변호사 분석이 이 점을 좀 잘 설명해 주는데요. 핵심 키워드가 바로 진술의 탄핵 가능성입니다.
진술의 탄핵이요? 국회에서 하는 탄핵이랑은 다른 의미겠죠? 법정에서 쓰는 용어인가 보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탄핵이라는 건 증거법상 용어인데요. 증인이나 피고인의 진술이 믿을 만하지 못하다. 이걸 증명하려는 활동을 말해요.
만약에 피해자가 수사 단계, 예를 들어서 특검팀 조사에서 어떤 진술을 했다고 쳐보죠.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서 정식 재판이 열렸을 때 법정에서는 그 조사 때랑 다른 내용의 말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판사 입장에서는 저번에 한 말이랑 지금 말이 다르네? 어느 쪽이 진짜지? 혹시 둘 다 믿기 어려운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검사 혹은 특검은 피고인이 법정에서 하는 진술이 과거 수사기관에서 했던 진술이랑 다르다는 점을 딱 짚으면서 보십시오. 피고인 말은 일관성이 없습니다. 신뢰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과거의 진술을 근거로 현재 법정 진술의 신빙성을 떨어뜨리는 것, 이걸 탄핵 증거로 활용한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검사가 작성한 피해자 신문 조서가 법정에서 되게 강력한 증거 능력이 있었는데 법이 바뀌면서 그 증거 능력이 좀 약화됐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피고인 본인의 진술 신빙성을 흔드는 탄핵 증거로서는 충분히 쓰일 수 있다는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조사 때 섣불리 말을 했다가 나중에 재판 과정에서 뭐 상황이 바뀌거나 기억이 좀 달라져서 다른 말을 하게 되면 그 자체가 나는 믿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자인하는 꼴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군요.
점이 달라질 수도 있고요. 그런데 수사 단계에서 너무 많은 말을 남겨놓으면 그게 나중에 재판에서 예상치 못한 어떤 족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진술을 거부함으로써 나중에 혹시 생길지도 모르는 진술의 불일치나 모순의 강호성 자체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겠다. 이런 전략적인 판단이 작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와, 이게 굉장히 계산된 행동일 수 있다는 거네요. 당장의 어떤 의혹 해소보다는 장기적인 재판 전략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선택일 수 있겠군요. 그 김은정 변호사 분석도 그런 맥락이었죠.
네. 김 변호사가 조서에 아무 내용이 없다면 재판에 임하는 검사도 그때그때 대응해야 한다 이렇게 지적을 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피고인이 진술을 거부하면 검찰 측은 오로지 객관적인 증거나 다른 관련자들 진술에만 의존해서 유죄를 입증해야 한다는 의미예요. 피고인의 입을 통해서 사건 퍼즐 조각을 맞춘다거나 아니면 피고인 진술의 모순점을 공격하는 전략을 쓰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즉, 진술 거부가 검찰의 공격 루트 하나를 차단하는 효과적인 방어 전략이 될 수 있다. 이런 분석입니다.
그렇군요. 진술 거부권이라는 게 단순히 그냥 소극적으로 방어하는 걸 넘어서 오히려 검찰의 증명 책임을 더 무겁게 만드는 상당히 적극적인 방어 수단으로도 활용될 수 있다 이런 거네요.
자, 그럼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해 봤을 때 김건희 여사의 진술 거부와 특검 조사, 이 상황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점은 뭐라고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
아까도 강조했지만 김 여사가 행사하는 진술 거부권은 헌법과 법률이 보장하는 기본적인 권리라는 사실입니다. 이 권리를 행사하는 것 자체가 바로 유죄를 인정한다거나 뭔가를 숨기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이건 모든 피의자, 피고인에게 똑같이 보장되는 방어권의 하나다. 이걸 먼저 인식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법적인 권리 행사 자체를 도덕적으로 비난하거나 유죄의 증거처럼 봐서는 안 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법적인 측면에서는 그렇죠. 둘째는 이 권리 행사가 단순한 침묵을 넘어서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향후 진행될지도 모르는 재판을 염두에 둔 매우 계산된 법률적인 전략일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우세하다는 겁니다. 특히 진술의 탄핵 가능성을 차단하고 검찰의 입증 부담을 더 무겁게 하려는 그런 의도가 깔려 있을 수 있다는 해석이죠. 이건 아마 변호인단과 긴밀하게 협의해서 이루어지는 전략적 선택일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그렇군요. 그럼 세 번째 시사점은 뭘까요?
세 번째는 우리 사법 시스템이 추구하는 두 가지 중요한 가치, 그러니까 피의자나 피고인의 인권 및 방어권 보장과 실체적 진술 발견, 이 두 가지 가치 사이의 어떤 긴장 관계를 아주 잘 보여준다는 점입니다. 진술 거부권은 전자의 가치, 즉 인권과 방어권을 보호하기 위한 핵심적인 장치잖아요. 그런데 때로는 후자의 가치, 즉 사건의 진실을 규명하는 데 어려움을 주는 요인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피의자의 진술이 사건의 실체를 파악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는데 이 통로가 딱 막혀버리는 셈이니까요.
아, 정말 어려운 균형점이네요. 개인의 권리를 보호하는 것과 또 사회정의를 실현하는 것 사이의 균형, 특히 이 사건처럼 정치적으로 좀 민감하고 사회적 관심이 아주 높은 경우에는 그 균형을 맞추기가 더 복잡하고 어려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여러 여론의 압박이라든지 정치적인 공방 속에서도 법적인 원칙과 절차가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하겠죠. 특검 수사 역시 법과 원칙에 따라서 공정하게 진행되어야 할 것이고 또 피의자의 방어권 역시 충실히 보장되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진술거부권 행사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특검팀이 다른 증거들을 통해서 혐의를 얼마나 입증해낼 수 있을지 이게 앞으로 좀 지켜볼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는 김건희 여사 관련 특검 조사 상황과 그 핵심 쟁점으로 떠오른 진술 거부권 문제에 대해 좀 깊이 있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특검의 소환 통보 배경부터 김 여사가 받고 있는 주요 혐의들, 그리고 진술 거부권의 법적인 의미와 그것이 왜 중요한 재판 전략으로 활용될 수 있는지, 특히 진술의 탄핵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봤습니다. 단순히 입을 닫는 것을 넘어서서 이게 헌법적인 권리 행사라는 점, 또 동시에 아주 치밀한 법적 계산이 깔린 전략일 수 있다는 분석은 이 사안을 좀 다각적으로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또한 개인의 방어권 보장과 실체적 진실 발견이라는 우리 사법 시스템이 늘 고민하는 가치 사이의 균형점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볼 기회가 되었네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논의한 이 특정 사례를 넘어서서 한번 생각해 볼 때 우리 사회와 사법 시스템은 진술 거부권이라는 이 중요한 권리를 어떻게 바라보고 또 운용해야 할까요? 이 권리가 때로는 진실 발견을 좀 어렵게 만들 수 있다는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 개인의 방어권을 최대한 보장하면서도 또 공동체가 요구하는 정의 실현의 요청에는 어떻게 효과적으로 부응할 수 있을까? 그 지혜로운 균형점은 과연 어디일까? 아, 이게 참 정답이 쉽게 나오지 않는 계속해서 함께 고민해봐야 할 그런 질문인 것 같습니다.